아, 더러워.
더러워.
아, 네. 나 어디 가란 말이야. 아니, 나 진짜 어디를 가라고. 아, 내 길을 가야지, 그냥. 아, 어디로 가야 하나? 그냥 가. 아저씨, 어디로 가야 해요?
아, 저쪽으로 그냥 계속 가렴.
네, 계단이다. 올라야지. 우차, 우차, 우차. 우와, 재밌다. 아, 친구다. 빨리 가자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